그림 시합을 합니다. 지금부터 그리기 없지. 짜자자. 이제부터 그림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. 참가자 그리기 종료. <laughs> 그리기 잠시만 기다려봐. 자, 예술작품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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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참가자분들은 어, 더 잘 그리는 사람을 분들이 이분들이 뽑아주실 겁니다.
그거 보고 그리는 것 같나 봐 지금.
심사위원이야?
응. 자, 그리기 시작. 다 그리면 말해.
어?
김채령이고
다시 해요.
이게 김채령, 이게 김주영인데 이천십칠 년 시월 사일 추석날 우리 지금 만나, 당장 만나.
김주영이래요.
짜자잔. 이제 이제 평가를 해주세요.
나가서 먹어.
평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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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평가 시간.
점수를 매기래, 점수를.
평가 평가. 내 거는 큰 엄마가 봐주면 돼.
점수, 점수, 심사위원들의 점수.
점수만
한 사람이 줘야.
일 점 차이로 이겼습니다.
아우, 점수 많이 줬네. 큰아빠 백 점이나 주고.
근데 일 점 차이로 <laughs> 내가 이겼어.
응.
누가 보면 만점이다. 백 점이.
바이바이.